사람이 죽는 경우는요, 크게 두 가지로 자의에 의한 사망, 수명이 다해서 죽는 자연사와 질병 등으로 죽게 되는 경우가 있고요. 남은 한 가지는 타의에 의한 사고와 살해 등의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누군가로부터 강제로 목숨을 끊도록 지시나 강요를 받아 죽게 되는 경우, 이것은 자의에 의한 것일까요? 아니면 타의에 의한 것이 될까요? 대체 종교의 힘이라는 것이 어느 정도까지이기에 이렇게 수많은 사람을 자살로 몰고 갈 수 있을 만큼의 동기를 부여하게 되는지가, 과연 이것이 가능한 일인지가 궁금해지는데요. 그래서 이번 사건은 1987년에 벌어졌던 국내 최대 집단 사망 사건인 오대양 변사 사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대양 집단 변사 사건의 주동자입니다. 박순자라고 하는 여성인데요. 이 사건의 시작이 박순자라는 이 여성으로부터 시작되게 됩니다. 박순자 씨는 예전에 횡격막의 병을 앓았습니다. 그래서 치료를 하고 있었는데 잘 치료가 되지 않았었대요. 그런데 어느 순간 자신도 모르게 치료가 돼버렸습니다. 박순자 씨는 이 자신의 병이 치유된 것이 신의 은총이라고 생각을 했대요. 그러면서 여호와의 증인이나 구원파를 비롯한 교파들을 드나들기 시작하면서요, 결국 자신이 직접 시한부 종말론을 숭상하는 사이비 종교의 교주가 되기 시작합니다. 이 사이비 종교가 바로 오대양이라고 부르는 종교입니다. 오대양이라는 이름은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5개의 대양을 말하는 겁니다. 태평양, 대서양, 인도양, 남빙양, 북빙양을 칭하는 말인데, 이것은 박순자가 나는 오대양을 지배할 사람으로 앞으로 전 세계를 주관하게 될 것이다 라고 공언한 것에서 종교의 이름으로까지 발전하게 되었던 겁니다. 이러한 사이비 교리로 신도를 끌어모은 박순자는요, 1984년 공예품을 만드는 회사를 설립합니다. 이 회사의 이름도 오대양으로 짓게 됩니다. 박순자를 포함한 종교 간부들은요, 신도들에게 집단 생활을 강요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인력을 착취하기 시작했죠. 가둬놓고 일만 시키는 겁니다. 겉으로 봤을 때는 양로원이나 고아원들을 인수해서 사회 사업을 하는 것처럼 꾸며져 있었어요. 외부 사람들은 그렇게 봤습니다. 하지만 실상은요, 노인과 아이들에게 오대양의 교리를 주입시켜서 세뇌시키려는 의도였고요. 신도들의 명의를 이용해서 대규모의 거대 사채를 쓰면서 자본을 확충하게 됩니다.
그리고 대전과 용인 등지의 공장들을 인수하기 시작했어요. 이 돈으로. 그렇게 사업을 확정해 나갔고요. 일본까지 진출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본의 한 전자제품 업체와 교류를 시작했어요. 사업을 확장했던 거죠, 해외로. 여기서 7억을 투자했는데 전자제품을 만들려는 시도를 했답니다. 하지만 기업 간의 사기를 당하게 되면서 재정 상황이 급격하게 악화되기 시작했어요. 자, 기업의 상황이 안 좋아지게 되었습니다. 결국 오대양의 생존하는 방법으로는요, 더더욱 신도들을 압박해서 착취하는 것뿐이었습니다. 당시에 이렇게 아이들까지도 갇혀서 지내는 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보다 철저하게 집단 생활을 강요하게 되었고요. 부부들도 있었는데 부부에게 각방을 쓰게 했답니다. 이렇게 금욕 생활을 하게 했고요. 외출도 2주에 한 번씩 단체로 하는 것 외에 엄격하게 금지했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외부와의 통제를 하는 경우는요, 꼭 사이비 종교가 아니더라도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내부에서 벌어지는 불법 비리들을 바깥으로 알리지 못하게 하기 위함인 거죠. 이것 이외에는 없다고 봐도 좋아요. 오대양은 신도들에게 더욱 과도한 사채를 계속 요구했고요. 그 결과 박순자가 끌어모은 자본은 170억 원에 달하게 됩니다. 자, 어때요? 박순자는 신도들의 이름으로 사채를 끌었었어요. 자, 이 빚은 고스란히 신도들에게 지게 되겠죠. 사채 빚이. 자, 이 사채업자들이 빚을 독촉하기 위해서 이곳을 찾아옵니다. 오대양의 공장을 찾아왔어요. 신도들에게 돈을 받기 위해서요. 그런데 이 채권자가 신도들에게 집단 구타를 당하는 사건이 생깁니다. 그러면서 오대양을 고소하게 됐어요. 이때 신문에 드디어 오대양과 박순자의 사기 혐의가 사회적으로 주목받게 됩니다. 이때 알려지게 되었던 거죠. 자, 오대양은 그럼 어떤 상황이 되죠? 경찰, 언론의 압박이 들어오기 시작할 겁니다. 수사를 계속할 거고 기자들이 밤낮으로 수시로 지켜보고 있을 겁니다. 거기에 막대한 채무 독촉도 있겠죠. 박순자는 오대양 사업이 기울어지자 이것을 견디지 못하고요. 사업이 어렵다고 생각을 했나 봐요. 자신의 가족들과 열성 신도들 31명을 데리고 용인에 있던 오대양 생산 공장의 천장에 숨어서 살기 시작합니다. 1987년 8월 29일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남사면의 오대양 생산 공장입니다. 공장의 직원이었던 김씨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서류 전달을 위해서 용인의 이 공장에 들렀어요.
안을 들어가 봤죠. 그런데 숙소의 식당의 천장이 내려앉고 있는 것을 봤습니다. 무너질 것 같은 거예요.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왜 무너지게 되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천장 위를 들여다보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눈으로 들어오는 것보다 가장 먼저 온 반응은 코를 찌르는 악취였다고 합니다. 김 씨는 이 냄새를 생전에 처음 맡아봤다고 합니다. 하지만 사람의 시체 냄새라는 것을 알 수 있었다고 그래요. 김 씨는 곧장 박순자의 남편에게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천장에 사람들이 죽어있다, 한두 명이 아니다라는 연락을 한 거죠. 이것을 전해들은 박순자의 남편인 최 씨가 그날 오후에 경찰에 신고했고요. 오대양 사건은 이때 매스컴을 타고 일반인들에게까지 알려지게 됩니다. 경찰이 출동했어요. 시체를 수거하고 현장 조사에 착수하기 시작했는데 현장에서는 사람들이 쓴 것으로 추정되는 메모들이 발견됩니다. 사장이 독약과 물을 가지러 갔다. 옆 사람이 매우 고통을 받고 있다. 내 옆 사람이 꿈을 꾸었는데 그곳이 지옥이라고 했다. 남자는 다 잡혀가고 여자는 다 헤어지고 등등의 메모였던 거예요. 메모의 내용으로 추측을 해보자면은 아마 집단으로 독약을 먹고 중독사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죠. 하지만 부검을 해보니까 독극물은 검출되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신경안정제 성분인 하이드라민이 대량 검출되었어요. 아마도 멀미약이랑 신경안정제를 섭취한 후에 정신이 몽롱해진 상태에서 누군가에게 한 명씩 목이 졸려서 죽었다라고 해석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체 부검과 현장 감식을 통해서 경찰이 추측한 경과는 크게 5가지 정도입니다. 첫 번째로 박순자가 신도들에게 약물을 투여해서 혼수 상태로 만들었을 가능성. 두 번째는 박순자는 오대양의 공장장으로 있던 이경수에게 자신을 목졸라 죽이도록 지시했을 가능성이 있고요. 세 번째는 이 이경수라는 사람이 남자 신도들이 혼수 상태인 여자 신도들에게 목졸라 죽일 것을 지시했을 가능성이 있고요. 네 번째, 남자들은 여자들이 모두 죽었는지를 확인하고 박순자의 두 아들이 철골에 줄을 매달고 목매어서 자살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이경수는 이 마지막에 두 아들이 죽었는지 확인하고 마지막으로 자신이 자살했을 것으로 이러한 순서로 추정을 하고 있어요.
결과적으로 박순자와 사이비 종교가 만들어낸 이 비극적인 사건은요, 경찰은 이들의 사망 사유를 자살로 결정짓고 수사를 종결시킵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요, 왜 이 사람들이 어째서 무엇 때문에 집단으로 자살했는지를 밝혀내지를 않았습니다. 밝혀내지 못한 게 아니에요. 밝혀내지 않았습니다. 물론 단서도 적었고요. 사건의 실마리를 갖고 있을 것으로 추정되는 오대양 직원의 11명이 집중 수배되기도 했습니다. 잡히지를 않았어요. 그냥 이렇게 적당히 수사를 하다가 종료돼 버립니다. 그로부터 4년이 지난 1991년 7월 사건 당시에 수배되었던 오대양 직원의 11명이 경찰을 통해서 자수를 합니다. 왜 4년이나 지나서 자수를 한 것에 대해서는 왜 자수를 하게 됐는지는 밝혀지지가 않았어요. 하지만 이들은 오대양의 총무였던 노순호, 기숙사 가정부 황숙자, 유아원 보모, 조재선 등이 이미 사건 발생 이전에 규율을 어겼다라는 이유로 신도들에게 살해당했고 암매장을 당한 사실이 드러났어요. 이 내용을 자수한 뒤에 밝힌 거죠. 그리고 자수 내용을 토대로 대전지검의 오대양 사건 재조사가 추진됩니다. 제보자가 생겼으니까요. 하지만 별다른 증거를 더 찾아내질 못해요. 그리고 4년 전과 마찬가지로 그냥 이 사건은 32명의 집단 자살로 결론 지으면서요, 수사를 종료시킵니다. 현재 오늘도요, 이 사건은 오대양 집단 변사 사건은 32명의 자살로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사건에 대한 의문점을 몇 가지 짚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목맨 남자가 이경수예요. 자, 경찰의 추측에 의하면은 이 이경수는 가장 마지막에 목을 매달아 자살을 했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의문점인 이유가 이제 시신 발견 당시에 이경수가 무릎을 꿇은 채로 이제 좀 부자연스럽죠. 이런 상태로 목에 매달려 죽어 있는데요. 이 바닥이 중요해요. 바닥이 얇은 재질이랍니다. 그래서 이 부근에서는 사람이 서 있을 정도로 지탱이 되지가 않는데요. 그 정도의 체중을 버틸 수가 없대요. 그렇기 때문에 이경수가 만약에 스스로 목을 매달려고 했다면은 이곳에 일어서 있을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스스로 자살하기가 불가능하다는 거죠. 그렇다면 누군가에 의해서 살해당한 뒤에 자살로 위장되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다음은 여자 시신이에요. 국과수의 감시 결과 여자 신도들의 사체에서요, 정액 양성 반응이 나타납니다. 성폭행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공장 내부에서요. 하지만 부검의가 국과수의 검시가 오류라고 반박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이 결과를 묵살해버립니다. 이 성폭행의 정황이 드러난다면은 이쪽을 더 파고들어서 수사를 한다면은 좀 사건에 더 접근할 수 있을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사건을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정액 양성 반응이라는 것을 그냥 묵살한 채로 사건을 종료해버렸습니다. 세 번째, 오공특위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당시에 6월 항쟁 이후에 발생한 사건입니다. 이게 6월 항쟁이 있었고 그 이후에 벌어진 건데 사회적으로 큰 파장이 있었죠. 당시 오대양의 채권자가 270여 명에 달했습니다. 이들에 의해서 오공특위의 오대양 사건을 조사해달라면서 국회 청문회까지 열렸어요. 하지만 무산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론에 의한 오보와 과장 보도가 많았고요. 이것이 정치적으로 이용되기까지도 했습니다. 이 부분이 그래도 핵심으로 보입니다. 누가 봐도 자살이 아닌 정황들이 많이 보였어요. 하지만 현재도 이 사건이 자살로 마무리되어 있고요. 이렇게 사건을 제대로 된 수사와 발표를 하지 못하고 종료했던 것이 아무래도 어떻게 생각해봐도 정치권에 연루되어 있지 않나라는 의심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모든 정황을 다 제가 말을 할 수는 없지만요. 여러분이 사건을 검색해 보시고 조금 더 들여다보시면요. 정치권의 입김이나 개입이 있었다, 그럴 것 같다라는 생각을요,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현재 이 사건은 아직 진행 중이에요. 오대양 사건은 이대로 집단 자살로 마무리가 됐지만요. 현재 구원파로도 연결되고 있고요. 세월호 침몰 사고까지도 연루되어 있는 것으로 의심을 받고 있는 국내 최대의 정치 스캔들이 될지도 모릅니다. 이 사건은 우리가 반드시 밝혀야 할 사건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까지가 1987년에 있었던 오대양 집단 변사 사건이었습니다.